이야.
어머야, 이거 엄청 뜨거운 건데.
몸을 사리지 않는 뜨거운 열정.
어허.
온 마음을 음식에 담아 화려하게 비워냈습니다.
이야.
이야, 저 신기하네요.
칠십오 년 동안 처음 봤어요. 이게 뭐예요?
멈출 줄 모르는 우직함으로 일궈낸 기상천외한 비법까지. 고수의 손끝에서 탄생한 거룩한 장어 요리 한상.
와.
건강은 어떤 음식을 드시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죠. 특별한 보양식을 만들겠습니다.
기운찬 보양식의 개척자 이용석 고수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범상치 않은 기운이 진하게 풍기는 이 식당.
어우, 힘 팔팔하네. 아, 친구야. 아, 잘 먹었다. 힘이 난다. 어우.
장어 여름에 보양식 최고 아니에요?
장어는 이렇게 요리하는데 처음 봤습니다.
맞아요.
얼마 전에 초보였잖아요. 이체 있으면 또 중복이고 먹먹치면 아주 대대라고 나왔습니다.
그랬잖아.
힘이 벌벌 납니다. 아주 그냥 오늘.
무더위에 지친 발걸음을 이곳으로 이끈 음식.
구이도 맛있겠네.
오, 장어랑 뭐가 있네요?
세 종류의 김치와 양념 장어구이 되시겠습니다.
아,
어덩텅한 살점에 붉은 양념을 척척이 머금은 자태.
이야.
용집에 나온
한 점 넣는 순간
쫓아온다 이제.
팡팡 터지는 육즙의 향연.
음.
매콤한 양념이 느끼함을 잡아주니 멈출 줄 모르는 손과 입. 그리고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조합. 장어의 기름에 고소하게 구워진 묵은지, 갓김치, 대파김치까지.
어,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자극적이지 않은 양념과 찰떡궁합이라는데요.
와, 진짜 그, 이 잡내가 하나도 없고 장어 냄새가 뭔가 그냥 아주 그냥 good이요.
양념 맛이 강하지 않고 인위적이지 않고 담백해요. 예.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봤는데 어떻게 나오는 건지 참 궁금하네요.
매콤달콤 담백한 양념의 비밀.
지금부터 카메라를 설치하고 고수의 부엌을 지켜봅니다. 먼저 간장을 끓일 준비를 하는 고수. 감초, 황기, 우엉을 비롯한 재료들을 간장에 넣어줍니다. 장어의 느끼함을 잡아준다는데요.
레몬이 들어가야지 장어의 비린맛을 잡아주고 육질도 더 부드러워지고.
간장 소스가 한 소끔 끓어오르자 커다란 솥을 가져오는 고수 포착. 수상한 액체를 또 간장에 넣어줍니다.
뭔가요?
무엇일까요?
사장님, 방금 넣으신 거 뭐예요?
이거는 저만의 비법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찐득한 질감의 이 액체.
어, 좀 젤리 같기도 하고요.
손님들에게 먼저 공개해보았는데요. 혹시 음식을 맛본 손님들은 알아차릴 수 있지 않을까요?
쫀득쫀득하고 찹쌀풀인지 도저히 감을 못 잡겠어요.
칠십오 년 동안 처음 봤어요. 이게 뭐예요?
그 정체는
다시마하고 대파 진액인데요.
대파와 다시마를 세 시간가량 끓여낸 진액이랍니다.
끈적끈적해져요?
침샘을 돋우는 감칠맛과 은은한 단맛을 내준다는데요.
오.
찐득찐득해야지 장어에 착 달라붙고 쫀득쫀득하고 맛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부엌에서 확인한 첫 번째 비법.
장어를 먹어보면 양념 따로 뭐 장어 따로 맛이 좀 따로따로 먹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여기는 양념이랑 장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양념이 장어에 배가지고 초벌구이를 해서 나오니까 맛이 더 깊숙한 맛이 나요.
각 재료의 특성을 오롯이 담아내기 위해 따로 만드는 번거로움도 감수한답니다. 고춧가루와 섞은 양념은 숙성을 거쳐 조화를 이룬다는데요. 초벌하는 과정에도 노하우가 있답니다. 세 번에 걸쳐 양념을 바르고 굽기를 반복해 그 맛이 더 깊숙이 스며든다는데요.
손이 많이 가네요.
쉽게 탈 수 있는 양념구이를 최상의 맛으로 즐기게 하고픈 세심한 배려가 담긴 양념 장어구이 대령이요.
편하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죠?
어동통 새하얀 장어살에 착 달라붙은 붉은 양념. 그 맛은 이미 혼연일체.
이거, 이거 뭔 장어 진짜 맛있어요.
마성의 매력을 한껏 뽐내며 입속으로 직행.
비법으로 만든 양념이라 맛있는 매운맛, 당기는 맛이 나요.
그리고 고수의 장어구이에서
진짜 맛있어요.
빠질 수 없는 이 김치. 흘러내리는 장어 기름으로 고소하게 구워진 맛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 조합으로 다양하게 즐기는 재미도 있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장어가 좀 많이 먹으려고 그러면 느끼하고 맛이 없는데 김치 세 가지로 먹으니까 느끼하지도 않고 잡내도 없이 너무 맛있는데요.
묵은지, 갓김치, 대파김치까지 이 세 종류의 김치도 직접 담그고 있다는데요.
아, 역시 그렇군요.
우리 집 김치 만들 적에는 우리가 직접 만든 젓갈, 이 젓갈이 꼭 들어가야 돼요. 까나리 액젓, 갈치 젓갈, 홍새우 젓갈 세 가지 있습니다.
어, 또 김치의 젓갈이 중요하죠.
홍새우는 단맛을 내고 까나리 액젓은 깔끔한 맛을 내고 갈치 젓갈은 구수한 맛을 내고.
양념 장어구이와 찰떡궁합을 이루는 김치의 비밀.
젓갈 김치라 강한 맛이 나는데 이게 장어구이랑 같이 먹을 때 더 감칠맛이 나죠.
하나의 음식을 먹더라도 다채로운 맛을 느끼길 바라며 그 종류도 달리했답니다. 알싸한 향의 갓김치와 익힐수록 부드러워지는 대파김치, 장어와 김치의 환상적인 조합. 우연한 계기로 떠올렸던 작은 아이디어였는데요.
어떻게 떠올리셨을까요?
그 출발을 함께했던 오랜 친구가 있답니다.
네, 여보세요? 저희 그 두 사람이 음식 먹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서로 만나면은 연구를 좀 자주 좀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장어집을 갔었는데 한 세 걸음인가 먹었는데 느끼해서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우리가 맛있게 먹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 기발한 상상을 실현하기 위해 수개월간의 연구를 거듭한 고수.
그의 노력으로 빚어진 양념장어와 김치구이의 만남. 우리는 가히 세상이 창조된 이래 최고의 궁합이라 칭해봅니다.
이야, 진짜 궁금하네요.
한 입만 먹어도 기운찬 맛.
갓의 씁쓸한 맛과 장어의 조합은 환상입니다.
담백하고 부드러운 살점에 새콤 아삭한 식감이 더해지니 눈이 번쩍 뜨일 수밖에요.
장어를 보니까 그냥 흘러나가는 기름하고 김치하고 어떻게 그냥 혼합이 돼갖고 아주 그냥 고소하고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에 김치와 장어의 궁합을 더욱 색다른 방법으로 전하는 고수의 비장의 메뉴가 있었으니
오, 국물이에요?
들어는 보셨는지요? 이름하여 파김치 장어 전골 되시겠습니다.
이야.
노릇노릇 구워지는 장어 아래로 펄펄 끓는 국물과 김치. 그 등장과 동시에 절로 감탄이 터져나오는 비주얼.
너무 맛있겠다. 보기만 해도 기운이 나는데요.
입안 가득 살점을 넣고 바로 뜨끈한 국물까지 들이키면
이야, 국물 진짜 시원합니다.
노래가 절로 나오는 이 맛.
장어 먹고 갑니다. 행복합니다.
담백하고 구수하고 좀 있으면 중국인데 장어 전골을 먹으면 여름도 무사히 지낼 것 같습니다. 예.
처음에는 김치찌개인 것 같아서 먹어봤는데 고기 육수와 이런 것이 어우러져 가지고 추어탕 맛 같은 맛이 나면서 아주 칼큼하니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 진한 국물의 비밀을 찾아 다시 한번 부엌을 지켜봅니다.
색깔이 독특했어요.
전골의 밑국물은 장어와 잘 어우러지도록 민물 재료들로 끓여준다는데요. 깊고 구수한 맛을 뽑아내기 위해 압력솥에 네 시간 동안 푹 고아준답니다.
어우, 많이 들어가네요. 야, 그야말로 보약이네요, 보약.
한참을 우려낸 뼈와 살까지 모두 갈아서 사용한다는데요.
어, 이거 쏟을까요?
그때 또 다른 솥을 옮기는 고수 포착. 그 재료는 바로 우엉과 약재들.
어, 우엉, 당귀, 생강 이렇게 쪄가지고 즙을 내고 있어요.
솥에서 쪄낸 이 재료들
이 엄청 뜨거워요. 조심하세요.
면포에 담아 꾹꾹 짜내어줍니다.
직접 일일이 하시네요.
뜨거움도 마다치 않고 맨손으로 힘을 주어 즙만 짜내는데요.
어, 아, 엄청 뜨겁죠? 그냥 끓이기만 하면은 제맛이 안 나와요. 이렇게 꼭 짜줘야지 그 제맛이 나오거든요.
재료의 효능을 온전히 뽑아내기 위해 택한 방법. 우엉과 약재를 짜낸 즙은 민물고기 특유의 잡내를 잡고 구수한 맛을 높여준답니다. 민물고기 베이스에 우엉즙과 양념을 더하고 다시 한참을 끓이는 고수.
영양분 폭발이네요.
아, 한 여덟 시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와.
아, 힘들어도 잘 드시고 간다는 말 듣는 게 유일한 행복인데 이 정도 공헌 드려야 되지 않겠어요?
기나긴 인고의 시간을 거쳐 정성으로 빚어낸 농축액.
약이죠, 이건.
물과 희석하여 손님상으로 오를 준비를 마칩니다. 널따란 전골 그릇 위로 화려하게 피어난 자태. 장어의 육즙이 흘러내리고 국물 속에서 익어가는 김치까지. 끓이면 끓일수록 진국이겠지요. 어덩텅 담백한 장어와
음.
진한 국물까지.
아음.
푸짐한 양과 다채로운 진미. 손님들은 눈앞의 음식에 오롯이 집중할 수밖에요. 짙은 마음이 담겨 있으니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테지요.
힘이 불끈 나요.
식사하시고 가면서 잘 먹었다, 건강한 음식, 좋은 음식 먹은 것 같다, 감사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직하게 기력을 담아낸 특별한 장어 요리 한상입니다.